믿고 만나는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 여러분들 많이 보고 계시죠? 자, 오늘도 믿차 어플에는요, 새로운 중고 자동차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영상으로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너무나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되어 있는 서서울 모터리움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아름다운 라인을 갖고 있는 차량 BMW 420i M 스포츠 그란쿠페 모델인데요. 자, 이 차량은 F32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2,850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고요. 자, 2017년 4월에 등록된 60,351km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는 성능지가 깨끗한 편에 속하는 차량인데요. 그런데 프론트 펜더 좌쪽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 두 군데 외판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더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교환만 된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이 맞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F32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2017년 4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트윈 파워 터보 기술을 통해 역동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구현한 뉴 4 시리즈죠. 자, 3 시리즈 기반으로 만든 자동차이긴 한데요. 3 시리즈보다 조금 더 차체가 많이 낮습니다. 스포티한 느낌의 M 패키지. 자, 안쪽에 카본 느낌이 중간중간에 카본 느낌이 아니고 카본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범퍼라든가 뒤쪽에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에어 인테이크 쪽에도 살짝씩 이렇게 카본이 보이고 있고요. 그란쿠페. 자, M steering wheel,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런플랫 타이어 들어가 있죠. 자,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60% 정도 남아 있네요. 자, 디스크도 그렇고 굉장히 깨끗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블루 컬러인데요. 뭔가 약간 청량함이 느껴지는 색감이고요. 자, L자 라인의 뒤에 tail lamp BMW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리어 스포일러 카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뒤쪽에는 머플러 그리고 디퓨저 라인도 굉장히 깨끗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 자, 차량 그랑쿠페다 보니까 지금 차체가 창문까지 같이 열리죠. 굉장히 날렵한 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트렁크 공간성도 같이 가져가는 차량. 자, 안쪽에 응급키트 들어가 있고 안에 빨간 색깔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도 그렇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frameless door. 자, 확실히 3 시리즈 기반인 차량이라서 막 그렇게 넉넉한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frameless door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빨강 색깔에, 빨강이 막 근데 좀 보기 싫은 빨강이 아니고요. 그 소파에서 볼 수 있는 약간 톤 다운된 느낌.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호.
확실히 남성분들이 타시기엔 조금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뒷좌석은. 오! 자, M 도어 scuff가 메탈로 올라가져 있고요. 자, 이 차량도 Driving Assistant Plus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야호. 자, 3포크로 되어 있는 M steering wheel, 그리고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자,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죠. 앞쪽에 60,598km를 탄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ETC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SOS 버튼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선루프가 1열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까짐 하나 없이 버튼 눌림 버튼 같은 것도 없이 깔끔하게 타신 부분이고요. 420i. 자, 터치가 안 되네요. 18년도부터 됐죠? 네. 터치는 안 되고요. 이렇게 다이얼 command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가운데 center fascia는 여러분들 이제 익숙하시죠? 자, 버튼 까짐 하나 없이 깔끔하고요. 오토로 에어컨이 좌우 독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차키가 이렇게, 오, 이게 스웨이드네. 네, 이런 식으로 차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컵 holder. 자, 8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습니다. 스토닉 지금 되어 있고요. 스포츠, 에코 프로 모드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스포티한 dynamic traction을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주차 보조 센서, 사이드 브레이크 안쪽에 이렇게 공간성까지 들어가 있는 차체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HUD도 아주 선명하고요. 자, 184마력을 갖고 있는 우리의 멋진 420i 모델 중에 그란 쿠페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자, 지금 앞쪽에는 범퍼 라인도 카본, 그리고 카본이 곳곳에 숨겨져 있어서 찾는 재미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가격대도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금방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